그래도 여기서 지금 무덤이 네, 빠르게 무덤 마지막
시간을 끌어주고요.
돌려주고 이건 무덤
무덤
자, 무덤.
써야죠.
이 번 세요.
네.
이 무덤이 자,
이 번 세요.
자, 어!
바바리안.
아니,
자, 자,
바바리안
바바리안이!
바바리안이
커요. 이 번 세요. 이 번 세요.
글쎄요, 글쎄요.
가드까지.
자, 그러나 굴 아니 이게 손패가 잘 굴렸으면
자, 백사십구, 백이십이, 구십오,
아, 이거 지켰네요.
아, 번개가 있어요.
구십오에서 마무리가
진짜.
와.
됐습니다. 엑스보 마스터 그냥 끝나지 않습니다.
다른 거보다 다른 거보다 지금 광부를 전혀
사이에 자, fireball.
위험해요.
그러니까요.
만져보지 못하고 있어요.
예, 광부가 뒤에서 데미지를 다
광부에 터집니다 이거.
어, 볼러 볼러.
넣고 있습니다.
에, 어, 어, 볼러, 오,
어, 볼러 이거 독마법 독마법 도나, 도나요?
자, 자, 또
와,
독마법.
깔았고 육십사 대.
이거를
아, 광부가 돌아서 오는데 늦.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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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누가.
네. 자, 아!
아하. Fireball 처리.
와, 이렇게 되면은 이거 막아야 돼. 한 대라도 맞으면
이거 무조건
호그.
끝나요.
막아야 돼요. 무조건 막아야 돼요.
근데 고블린 통도 같이
한 대 맞으면 끝나요. 아,
아, 고블린통 갔어요.
통나무 통나무 통나무.
아, 어, 안 끝나.
이러면 어 잠깐만요.
요
이백이거든요.
아, 이거 안 돼요, 안 돼요.
이백이에요.
이백십팔.
이백일이 있기 때문에
네,
네.
이거 fireball로 안 돼요.
이백일. 예?
파벌 통나무로 끝납니다. 지금 롤라포른 선수가 타워 체력이 파벌 통나무에 끝나는 체력이기 때문에 지금 패순환 시켜야 됩니다.
예.
이거.
왼쪽 막는 거 의미 없고요.
자, 빨리 빨리 누가 빨리 누가
네.
뜁니다.
누가 빨리 누가 빨리
Fireball.
Fireball 통나무!
Fireball. 자, 이백일.
그 다음에
통나무, 통나무, 통나무!
근데 왼쪽에 또 아, 고블린 통 누가 누가 빠릅니까?
왼쪽에 Princess 고블린통.
누가?
아, 왼쪽 백구십.
아, 지금 princess 세 마리.
아.
아! 와.